킬게요, 8시.
음,
켜져 있어.
And every time the morning starts, this melody plays in our hearts.
이거야?
음.
켰어요?
Steam on the glass, sun in the sky. I see by the window people passing by. Warm butter croissant, flaky and gold. A sip of black coffee, steady and bold.
가상 수치로 보는 알츠하이머. 백치님들 혹시 없던 건망증이 생기고 있나요? 아니면 예전보다 머리가 나빠졌다고 느끼시나요? 혹은 가끔 실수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약간의 또 핀잔도 받아보신 적 있나요?
20대에는 아무렇지 않던 집중력과 기억력이 40대, 50대가 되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도 뇌세포는 하나 둘씩 활력을 잃어갑니다.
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해결책이 보입니다.
예, 제가 치료한 환자 중에 70대 초반의 여성이 매번 갈아타는 환승역에서 한참 헤매다 엉뚱한 곳으로 가셔가지고 겨우 집으로 돌아오셔서 놀랬다고 합니다. 3, 4년 전부터 깜빡거리고 계산 능력도 떨어지고 사람이나 물건 등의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고 또 뭐 다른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요. 체중은 정상이고 약 5년 전부터 가벼운 당뇨병이 있었지만은 음식으로 충분히 조절되는 것 이외에는 특별한 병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원장님, 이분도 뇌세포 재활 치료로 많이 호전되신 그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그렇죠. 다행히 바로 치매 바로 전 단계인 경도 인지장애일 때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경도인지장애보다 치매일 때 오시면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MRI로 치매 진단을 받을 수 있을 때쯤이면 그 정상으로 보이는 뇌세포 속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나쁜 세포들이 있는데요. 이게 MRI로 진단이 되려면은 그 MRI의 뇌실이 커져 보이고 해마는 쪼그라들어 있어 약간의 틈새가 보이고 내 이랑 내 고랑이라 그러죠. 밭에 가면은 이랑이 있고 밑에 이렇게 물이 빠져나가게 하는 걸 고랑이라 그러는데, 뇌에도 이렇게 뇌 조직이 있고 그 틈새가 보이는데 그 틈새를 내 이랑이라고 합니다. 내 고랑이라고 합니다.
네.
이 내 고랑의 틈새가 벌어지는 것, 이런 것으로 MRI로 이외에도 이제 피질이 두께가 줄어드는 이런 걸로 MRI로 진단이 가능한데, 문제는 나머지 정상으로 보이는 뇌세포가 상당히 남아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정도는 크게 나빠지지 않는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음영 속에는 이미 절반 가까운 뇌세포가 이미 기능을 잃은 좀비 뇌세포가 된 상태입니다. 근데 죽은 뇌세포는 다시 살릴 수 없고 좀비 뇌세포는 재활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치매가 진행될수록 치료 효과가 줄어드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치매 초기에 뇌세포 재활 치료를 해서 하면은 정상 수준으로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네. 치매인데 초기에 오셔서 정상 수준으로 회복된 분을 소개시켜 주세요, 원장님.
예, 유명 대학병원에서 치매 초기라고 진단받은 50대 후반의 대학 교수입니다. 이 나이에 알츠하이머 치매가 생기면은 1년 정도면은 중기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80 정도면은 한 3년 정도 지나면 중기로 가지만 젊은 나이에 생길수록 빠르게 진행하기 때문에 이분은 한 1년 정도면 중기로 갈 수 있었는데, 뇌세포 재활 치료 3년 만에 그 유명 대학병원에서 정상 수준이라고 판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직도 뇌세포 재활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정말 기뻐하셨거든요. 사모님께서 너무 기뻐하셨어요. 정상 수준이 되었는데 아쉽다는 말씀이 무슨 얘기시죠?
예, 가장 좋은 치료 시기는 놓쳐서 아쉽다는 것인데요. 치매가 치료되어서 정상 수준이 되었다고 완치되었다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재활치료 대상 뇌세포가 많이 남아있으면은 완치라고 볼 수 있지만 치매처럼 정상 뇌세포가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치료해서 정상이 회복되면은 상당히 취약하기 때문에 정상으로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기간이 그렇게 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치매보다는 경도 인지장애, 또 그보다 더 전 단계인 주관적 인지저하 단계에 오셨더라면은 똘똘 백세도 가능한데 지금은 원래 그분이 좋았던 머리보다는 약간 못한 상태로 오래 버틸 수 있는 것이 최대의 희망사항이 되었기 때문에 좀 아쉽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제 뭐 이런 분들이 많은데 또 다른 분 중에 이제 기억나는 분은 70대 부인이신데 치매라고 진단을 받자마자 뇌세포 재활을 치료를 해서 지금 8년째인데도 초기거나 정상 수준 정도로 지금 유지하고 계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 치매의 조기 진단, 조기 치료가 답이 아니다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상의 수치를 통해 쉽게 이해하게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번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치매가 되기 전에 미리 치매 예방 노력과 뇌세포 재활 치료를 시작해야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치매로 가느냐, 똘똘백세로 가느냐에 대한 경고이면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시효TV 섹시백세클럽 100만의 경험한 것만 말하는 백세라이프 디자이너 최원교입니다.
예, 가정의학과 전문의 한의사 암도 이겨낸 치매명의 김시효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제목부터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로운데요. 그리고 기대가 됩니다. 가상수치로 보는 알츠하이머병 진행 단계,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보통 치매의 진행을 말로만 설명하면 막연하게 들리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들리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인지 기능과 뇌 구조의 변화 같은 것들을 가상 수치로 표현해 가지고 시청자들이 눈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보려고 합니다.
알츠하이머 치매가 어떻게 진행되나요?
알츠하이머 치매는 알츠하이머 병이 진행되어서 생기는데요. 알츠하이머 병은 진행 7단계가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초기는 알츠하이머 병으로는 진행 4단계로 상당히 진행된 병입니다. 1단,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기 쉽게 가상의 수치를 이용해서 설명할 건데요. 1단계는 무증상 또는 단순 건망증이 생기는 단계입니다. 2단계는 주관적 인지저하와 비슷한 단계이고, 3단계는 경도 인지장애와 비슷하며, 4단계는 치매 초기, 5단계는 치매 중기, 6단계는 치매 말기의 전반부, 7단계는 치매 말기의 후반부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 치매 초기는 알츠하이머 병으로는 이미 진행 4단계로 많이 나빠진 병이기 때문에 치매 초기에 진단하고 치매 초기에 치료한다고 해서 그게 진정한 조기 진단, 조기 치료가 아니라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알츠하이머 치매 초기가 치매 알츠하이머 보통 진단을 이제 우리 환자분들께서 또는 보호자분들께서 알츠하이머 치매 초기입니다. 그러면 진짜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 이전에 이미 이 지금 말씀하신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그래서 치매 초기까지 오는데 이미 단계를 지나왔다 그런 말씀이시죠?
예, 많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1단계가 아니고 4단계가 이미 진행됐다 이 얘기입니다. 예, 이걸 이렇게 너무 정갈하게 얘기를 하면 잘 이게 딱 와닿지가 않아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예, 그래서 1단계가 증상이 없거나 단순 건망증 정도만 생기는 단계라면 알츠하이머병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쉽게 알기는 어렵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무증상이니까 무증상일 때 이미 치매 삭이 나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네.
2단계인 주관적 인지장애가 되면은 그 삭이 이제 조금씩 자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제 사람들은 증상이 조금씩 주관적으로 내가 머리가 나빠졌다는 걸 느끼기는 하지만은 객관적 근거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걸 치매가 진행되고 있다고 잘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주관적 인지 저하 단계가 되면은 약 인지력이 90% 이상 정도로는 유지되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10% 정도 이하로는 이미 떨어졌기 때문에 그 느낌이 내 머리가 예전만큼 잘 돌아가지는 않는다, 이렇게 느끼는 시기입니다.
음.
이것을 객관적 근거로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주관적 인지 저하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네.
이 시점에서는 이미 뇌세포의 활력이 사라진 좀비 뇌세포가 이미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활력이 이런 이제 좀비 뇌세포도 생기고 다른 뇌세포도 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뇌 기능, 뇌 인지력이 약 10% 가까이 떨어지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네. 그 다음은 흔히 치매 전 단계로 알려진 경도인지장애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가 되면은 인지 기능이 90%에서 60% 정도로 떨어지는 그 기간입니다. 아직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떨어져서 우유부단해지거나 이랬다 저랬다 하거나 이런 것들이 눈에 띄게 나타나고 흔들리게 됩니다. 이때 이미 사멸한 뇌세포가 많아지고 좀비 뇌세포는 빠르게 늘고 있는 그런 상태이지만은 MRI에서는 크게 뚜렷하게 표가 나는 것이 아니고 살짝의 위축 정도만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네. 그런데 원장님, 언제부터 뇌가 약해지기 시작되는 건가요?
뇌가 약해지는 것은 사실은 20대부터 뇌 노화가 되기 시작하는데요. 그때부터 하루에 약 5,000개에서 10,000개의 뇌세포가 자연적으로 소멸됩니다. 사멸한다 그러죠. 사라지게 되고, 젊을 때는 예비능이라는 것도 있고 회복력도 크기 때문에 이런 정도가 사라져도 별로 느낌이 없을 수 있죠.
음. 음.
그렇지만 40대가 되면 뇌 부피가 매년 0.2에서 0.3%씩 줄기 때문에 조금씩 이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50대가 되면은 전두엽이 활력이 이제 확 떨어지게 되면서 또 좀비 뇌세포도 본격적으로 생기기 시작하기 때문에 또 좀 더 증상이 진행이 되고요. 60대 이후가 되면 매년 0.5% 이상 뇌가 위축되기 때문에 인지 저하가 더 이렇게 뚜렷하게 표가 나기 시작하게 됩니다.
음.
그럼 치매 진단을 받는 시점은 어느 정도로 봐야 할까요?
이게 뭐 정확한 통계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제가 쭉 환자를 본 그런 임상적 경험하고 논문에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참조해서 추정해 보았습니다. 그래 보면은 치매가 진단되는 시점에 뇌 구조의 약 60%, 뇌 구조는 한 60% 정도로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고요. 인지 기능은 30% 이하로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MRI에 60%만 남기 때문에 위축이 보일 수 있고요. 남아있는 뇌세포의 절반 가까이가 이미 좀비 뇌세포로 변한 상태이기 때문에 구조적으로는 한 60% 정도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인지 기능은 반 30% 정도 이하로 떨어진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기억력, 판단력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그때가 되면 흔들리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이 치매 중기군요.
예. 그렇죠. 이제 치매 중기가 되면은 인지 기능이 약 10% 이하로 남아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생활은 거의 없고 가족이 항상 돌봐야 되기 때문에 가족도 힘들어지는 때가 중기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언어라든지 행동장애라든지 감정 조절을 하는 전두엽도 나빠지기 시작하고요. 좀비 뇌세포가 이때는 그 절반 이상이 되고 이게 이제 이 MRI는 이제 크게 나빠진 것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은 좀비 뇌세포가 많아졌기 때문에 기능이 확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결국 말기에는 어떻게 변화가 일어날까요?
말기가 되면은 인지 기능이 거의 없으니까 0%라는 말은 맞지 않지만은 뭐 상당히 없어졌다, 0%에 가까워졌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해마, 전두엽 이런 것뿐만 아니라 후두엽이나 두정엽이나 뇌 전체가 약해지면서 모든 뇌 기능이 약해지게 됩니다. 또 남아있는 뇌세포들도 정상적이거나 이런 세포가 아니고 활력이 너무나 떨어져 있는 좀비 뇌세포로 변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인지 기능이 거의 0% 가까이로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내용을 알츠하이머의 7단계로 보면 어떻게 연결될까요, 원장님?
예, 1단계는 이제 정상적인 수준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인지 기능이 100% 가까이 남아있는 그런 상태이고, 주관적 인지 저하가 되면은 10% 가까이 떨어지면서 인지 기능이 한 90% 주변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고, 3단계 경도 인지장애가 되면은 90에서 60% 정도의 인지 기능은 남아있고 한 40% 가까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고요.
네.
4단계 치매 초기가 되면은 30% 이하로 떨어지고, 5단계 중기가 되면은 10% 이하로 떨어지고, 말기가 되면은 말기 후반부는 약 0% 가까이로 인지력이 떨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초기에서 중기까지 여지껏 쭉 진행해 왔던 거하고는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되게 빠르게 나빠지나요?
예, 시간적으로 보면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70세 치매가 되신 분이라면은 70세까지 떨어진 것이 40%죠.
예. 네.
60%가 남아있고, 인지기능으로 따지면은 70%가 줄어든 거지만 구조로 보면은 40%가 줄어들고 60%는 남아있는데, 불과 한 5년 정도가 되면은 그게 거의 제로 수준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나빠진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문제가 지금까지 나빠온 그런 수준으로 쭉 나빠지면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나빠지기 때문에 치매 초기라도 잠깐 눈 돌리고 나면은 중기가 되고 또 말기가 되기 때문에 치매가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제가 한 20년쯤 원장님 치매 환자만 보는 현장에서 돕다 보니까는요, 참 두 가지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한 살서부터 적어도 한 60년, 60대 될 때까지 60년 동안 이렇게 나빠져 본 적이 없잖아요. 깜빡깜빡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경험하시니까 이게 그냥 한 3, 40년 쭉 간다고 생각하시는 거, 착각하시는 거, 그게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릴 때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또 무섭고, 또 뭔가 나를 압박하는 거 아닌가, 또 이런 오해도 있으시고, 이래서 참 어렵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치료로 가본 길하고 지금 치료하지 않고 안일하게 생각하는 길하고 같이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비교가 안 된다는 점.
예, 그렇죠.
네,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지금 손오공의 그 아바타처럼 한 명, 내가 아바타를 만들어서 한 분은 약을 드시고, 그러니까 치료를 하시고, 또 한 분은 치료를 안 하신다면은 그 비교가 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아바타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나빠지는 것은 안 가봤던 길이고 얼마나 빨리 나빠지는지 모르기 때문에 정말 나중에 치료해서 좋아져도 좋아진 것을 이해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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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이게 참 풀어야 될 저희의 숙제이긴 한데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그게 어렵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네, 우리가 해야 할, 원장님, <laughs> 저 얘기 좀 할게요. 오늘 설명 정말 명쾌하셨고요. 뇌세포의 수치와 단계를 가상으로 보니까 훨씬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하지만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처음부터 돌려보면서 오늘 한 내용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치매가 오셨어도 저희 엄마처럼 11년 동안 예쁘고 사랑스럽고 유쾌하게 잘 보내시다 예쁘게 떠나시는 분이 계시고, 또 이걸 이해를 못하고 대비를 못하면은 누워서, 그리고 대변 보고 소변 보는 것까지 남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 정말 슬픈 시간, 짧지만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원장님.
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치매만 볼 게 아니고 주관적 인지 저하에서 그 보내는 경고 사인을 가볍게 보지 않고 이때부터 예방 노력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답이고요. 그것이 조금 더 주관적 인지 저하 중에서도 조금 진행이 되었다면은 뇌세포 재활 치료를 받는 것이 물론 좋습니다. 그래서 치매보다는 경도인지장애, 경도인지장애보다는 주관적 인지저하, 물론 그것보다는 단순건망증이나 증상이 없을 때부터 치료하는 게 좋지만은 아무런 증상이 없는데 예방 노력을 하고 치료를 한다는 것이 사실은 내키지 않죠. 그래서 주관적 인지저하, 내가 주관적으로 머리가 나빠진 느낌이 든다면은 그것을 무시하지 마시고 두려워할 것도 없고 예방 노력을 철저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앞으로도 백치님들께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정보를 드리고 저희 경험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의 목표 누가 백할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누,
누구의 도움 없이 가족과 함께 살며 100세까지 빛나게 활동하는 인생을 누가 백화를 돕는 김시효TV 섹시백세클럽 100만입니다.
가, 백, 활. 네, 원장님 다음 시간 주제는 뭘까요?
오늘 이야기와 연관이 되는데요. 머리가 웬만큼 나빠져도 사람들이 잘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인지 예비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전에도 했지만은 좀 다른 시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네. 하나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저희는 전화 오시는 거 보면은 대부분이 60대, 70대, 80대 어르신들이 전화를 주십니다. 그래서 방송을 좀 느리게 하니까 1.2나 1.5 정도로 너무 느리다 그러시면은 속도를 여기 설정 딱 누르면 속도 이렇게 빨리 하는 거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너무 느리다고 생각하시는 분은요. 저희는 이제 실버 노인분들한테 <laughs> 좀 맞춰서 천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백세 친구 백치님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이 가장 키 포인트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씩씩한 건강구호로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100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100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섹시 백세클럽 100만이었습니다. 저 혼자 치네요. <laughs>